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단순히 이 두 선만 봐도 진입과 청산 기준이 명확해져요.
안녕하세요, 황소차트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백사십만 원, 최소 증거금 만 사천 원부터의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글로벌 천팔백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와 함께 해외 증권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댓글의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소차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가는 일목균형표의 또 다른 핵심, 바로 기준선과 전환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라고 하면 대부분 구름대나 후행스팬을 먼저들 떠올리시는데, 물론 그 두 가지도 중요하지만 실제 매매 타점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바로 이 기준선과 전환선입니다. 보조지표를 쓸 때 중요한 건 이것저것 다 켜서 보는 게 아니라 내 매매 스타일과 잘 맞는 도구를 골라 쓰는 겁니다. 오늘은 단기 매매 관점에서 기준선과 전환선만을 활용해도 충분히 매매 기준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준선과 전환선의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차트를 보면 요 노란 색깔 선인 전환선은 최근 아홉 개의 캔들의 중간값이에요. 요 흰 색깔 선인 기준선은 최근 스물여섯 개의 캔들의 중간값입니다. 즉 전환선은 단기 흐름을, 기준선은 중기 흐름을 대표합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이 중간값이라는 거예요. 중간값을 쓰면 단순 이동평균선보다 가격 변화에 빠르게 반응하면서도 일시적인 노이즈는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환선이 기준선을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이렇게 이탈하는지를 보면 시장의 강약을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노란색 전환선이 이 흰색 기준선을 상향 돌파를 했다면 단기 흐름이 강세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전환선이 기준선을 이렇게 하향 돌파했을 때는 단기 흐름이 약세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쉽게 말하자면 전환선과 기준선의 교차, 곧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실제 매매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단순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수 타점으로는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 그리고 캔들이 기준선 위에서 안착을 했을 때, 여기서 가능하다면 거래량이라던가 밑에 보이는 알에스아이 같은 oscillator 지표들을 같이 활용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인 매도 타점으로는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했을 때, 그리고 캔들이 기준선 아래에서 안착이 됐을 때, 이 두 가지 원칙만 이해하시면 단순하지만 명확한 진입과 청산 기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복잡하게 여러 지표를 동시에 볼 필요가 없이 이 두 가지 선만으로도 충분히 매매 전략을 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추가적으로 이 기준선 전환선의 설정값은 유동적으로 변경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구와 이십육을 무조건적으로 고정을 할 필요는 없어요. 단타 scalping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전환선을 오, 기준선을 십오로 변경을 하셔도 되고, 장기 추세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히려 값을 늘려서 이렇게 이십과 육십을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설정 값이 아니라 중간값입니다.
중간값 기준의 돌파와 이탈이에요. 이 원리만 이해하고 나면 어떤 시장 환경에서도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제 차트를 예시로 들어보면 나스닥 오 분봉 차트에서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캔들 위에 안착을 합니다. 이 순간이 바로 단기 매수 포지션을 잡기에 적절한 자리예요. 반대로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캔들 밑에 안착을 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포지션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항생 오 분봉 차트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알에스아이라던가 거래량까지 확인을 해주면 더 신뢰도는 높아지겠죠. 여기서 매수에 진입했다면 단기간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매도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캔들이 기준선 밑에 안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단순히 이 두 선만 봐도 진입과 청산 기준이 명확해져요. 마무리하자면 보조지표는 결국 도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지표를 너무 맹신하기보다는 자기만의 원칙을 지키면서 단기 흐름과 중기 흐름을 구분하고 이렇게 돌파와 이탈 기준만 명확히 잡아두면 복잡한 지표에 의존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즉 지표는 방향성은 알려주지만 결국 손절 원칙과 리스크 관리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주는 핵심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배운 내용도 차트에서 직접 연습해보면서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고객센터를 참고해주세요. 직접 셀프로 계좌 개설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황소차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